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출 일 번 문제요. 문제 보니까 이제 기출 일 번 시트에서 다음 지시사항대로 작업을 처리하시오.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. 자, 문제를 보니까 이제 대출금 상한 금액이라는 이 표가 있대요. 대출금 상한 금액이라는 표가 지금 이곳에 있죠. 이곳에 이제 대출금이 B의 이 번 셀에 들어있고 연이율은 이제 B의 삼 번 셀에 들어있다. 그때 이제 상한 기간은 B의 사 번 셀에 들어있는데 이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월 상한 금액 B의 오 번 셀에다가 이제 계산을 해놨대요. 해서 지금 우리 대출금하고 연이율하고 상한 기간 요 세 가지 데이터를 이용해서 월 상한 금액을 지금 이곳에다가 계산을 해놨다. 그렇게 이제 나온 거죠. 그렇게 이제 나왔는데 그때 이제 데이터 표 기능을 이용해서 우리 연이율과 상한 기간의 변동에 따라서 이제 월 상한 금액이 어떻게 이제 변화가 되는지 그걸 이제 계산하시오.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. 지금 여기서 이제 표를 봤을 때 대출금이 이천만 원이래요. 이천만 원 대출받았는데 그때 연이율이 십이 퍼센트래요. 그때 이제 상한 기간을 오 년으로 했을 때 매달마다 매달마다 지금처럼 상한을 요만큼씩 해야 된다. 그리고 그렇게 이제 월 상한 금액을 계산해 놨습니다. 그때 이제 상한 기간이 이 년일 때, 삼 년일 때, 사 년일 때, 오 년일 때, 그리고 연이율이 팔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쭉쭉 연이율이 이제 변화가 될 때 그때 이제 월 상한 금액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걸 이제 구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이 결과값을 나타낼 이 곳에는, 이 곳에는 지금 우리 월 상한 금액을 구하는 그 식이 있다 없다? 없다. 그래서 우리가 월 상한 금액을 계산한 식이 지금 이곳에 들어있어요. 지금처럼 피엠티하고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식을 먼저 복사해서 우리가 이곳에다가 붙여넣기를 먼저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B의 오 번 셀을 먼저 선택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수식 입력들에서 이 수식들 싹 다 범위 지정하고 키보드에서 컨트롤하고 C요. 복사를 누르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우리 키보드에 좌측 상단에 이에스씨 키 있다 그랬어요. 그 이에스씨 키를 꼭 눌러줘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B의 십일 번 셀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컨트롤하고 V를 눌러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수식이 그대로 복사가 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B의 십일 번부터 시작해서 우리 결과값을 보고자 하는 그 곳, 이 곳을 전부 다 싹 다 범위 지정해주고요. 우리가 이제 메뉴 찾아가면 되죠. 해서 우리 데이터라는 메뉴에 우리 가상 분석에 들어가면 데이터표라고 있습니다. 데이터표 선택이요. 선택을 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떴죠. 여기 보니까 이제 행 입력 셀 입력해라, 열 입력 셀 입력해라 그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우리가 결과값을 나타내고자 하는 이 곳을 봤을 때 지금 행 단위로, 행 단위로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 해서 상한 기간이 들어 있습니다. 이 상한 기간이 지금 보면 이제 십일 행에 다 들어있죠.
그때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수식을 복사해온 게 여기서 이제 가지고 왔죠. 그때 이 원래 수식에서는 상환기간, 상환기간을 어떤 걸 사용했다? 요 오 년, 오 년이라고 써져 있는 B의 사 번 셀을 사용했다. 이 B의 사 번 셀에 들어있는 그 값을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이제 변동이 될 때 금액을 구해달라. 그렇게 해요. 그래서 우리가 행 입력셀에다가 우리가 이제 B의 사 번 셀을 찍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열 입력셀이요. 우리가 결값을 나타내고자 하는 이 곳을 봤을 때 지금 연이율, 연이율이 지금 우리 B열에 전부 다 들어있죠. 그때 우리가 이제 열 입력셀에다가 지금 원래는, 원래는 여기다가 복사해 놓은 그 수식에서는 연이율을 십이 퍼센트로, 십이 퍼센트로 요걸로 이제 계산을 했었다. 그게 이제 팔 퍼센트, 구 퍼센트, 십 퍼센트, 십일 퍼센트에서 이렇게 이제 변동이 될 때 금액을 구해달라. 그렇게 해요. 그렇게 해서 우리가 행 입력셀과 열 입력셀을 이렇게 이제 찍어놓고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. 그랬더니 지금처럼 월 상환 금액이 이렇게 이제 결값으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 이제 우리 또 기출 일 번 문제 끝이요. 이렇게 해서 데이터 표는 문제 풀어보니까 크게 어려운 거 없어요. 그냥 우리가 먼저 수식을 먼저 복사해 오더라. 수식 복사할 때는 어디서 한다? 우리가 수식 입력줄에서 수식을 먼저 블럭을 먼저 설정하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복사를 한 다음에 키보드에서 이에스씨키, 이에스씨키를 꼭 눌러줘야 된다. 그거 잊어버리면 안 되고요. 그리고 행 입력셀에, 열 입력셀에 우리가 뭘 찍어야 되는지 그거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우리가 데이터표 문제가 실제 시험 문제로 나왔을 때는 절대로 틀리시면 안 됩니다. 왜? 되게 단순하잖아요. 여러분들 조금만 신경 쓰시고 조금만 공부하면 쉽게 쉽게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요. 자, 그럼 이 문제도 여러분들이 문제 풀다가 헷갈리거나 잘 안 되면 꼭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